부처님 말씀, 고통의 소멸은 가능한가? 이 영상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현대의 언어로 풀어낸 마음치유 명상 시리즈입니다. 천천히, 조용히 함께 걸어봅니다. 1. 부처님 말씀 인용. 괴로움은 원인에서 생기고 그 원인이 사라지면 괴로움도 사라진다. 사성제경, 현대적 해석, 고통은 멈출 수 있다. 부처님은 삶은 괴로움이다라고 하셨지만 그 말에서 멈추지 않으셨어요. 진짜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. 괴로움은 사라질 수 있다. 그 방법이 존재한다. 이게 사성제의 핵심입니다. 삶이 괴로움으로 가득할지라도 그 괴로움은 이유가 있고 원인을 알아차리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즉, 고통은 고정된 것이 아니고 내가 평생 안고 가야 할 운명도 아닙니다. 삶의 적용. 나는 고통에 붙잡혀 있는가? 지금 조용히 자신에게 물어봅니다. 나는 이 괴로움을 영원할 거라 믿고 있는가? 나는 고통을 나의 일부로 삼고 있는가? 많은 사람은 말합니다. 나는 상처 많은 사람이야. 나는 원래 불안한 사람이야. 그 문장 속에는 자기 고통과 하나가 된 정체성이 들어 있습니다. 그럴수록 고통은 점점 내 것이 되고 나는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해요. 하지만 부처님은 고통은 나가 아니라 조건의 결과일 뿐이라고 하셨습니다. 그 조건이 사라지면 고통도 사라집니다. 그걸 기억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괴로움에 붙잡히지 않아도 됩니다. 작은 실천 고통의 말 걸기. 다음에 감정이 올라올 때 이렇게 말해줍니다. 이 고통은 잠시 머물다 갈 손님이야. 지금 내 마음이 이런 상태일 뿐이지 내가 고장난 게 아니야. 이 다정한 말이 고통을 조금씩 풀어줍니다. 마무리 명상적 문장. 이제 눈을 감고 내 마음 안에 남아있는 괴로움을 조용히 바라봅니다. 나는 지금 괴로움과 나를 구분합니다. 이 감정은 내 일부가 아닙니다. 나는 지금 고통이 사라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받아들입니다. 괴로움은 머무르지 않고 흘러갑니다. 함께 고통이 사라질 수 있다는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겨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작은 깨달음이 큰 위로가 됩니다. 다음 명상에서 다시 만나요. 좋아요와 구독은 고요한 마음의 한 송이 꽃이 됩니다. 부처님 말씀, 고통의 소멸은 가능한가? 이 영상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현대의 언어로 풀어낸 마음치유 명상 시리즈입니다. 천천히, 조용히 함께 걸어봅니다. 1.
부처님 말씀 인용. 괴로움은 원인에서 생기고 그 원인이 사라지면 괴로움도 사라진다. 사성제경, 현대적 해석, 고통은 멈출 수 있다. 부처님은 삶은 괴로움이다라고 하셨지만 그 말에서 멈추지 않으셨어요. 진짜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. 괴로움은 사라질 수 있다. 그 방법이 존재한다. 이게 사성제의 핵심입니다. 삶이 괴로움으로 가득할지라도 그 괴로움은 이유가 있고 원인을 알아차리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즉, 고통은 고정된 것이 아니고 내가 평생 안고 가야 할 운명도 아닙니다. 삶의 적용. 나는 고통에 붙잡혀 있는가? 지금 조용히 자신에게 물어봅니다. 나는 이 괴로움을 영원할 거라 믿고 있는가? 나는 고통을 나의 일부로 삼고 있는가? 많은 사람은 말합니다. 나는 상처 많은 사람이야. 나는 원래 불안한 사람이야. 그 문장 속에는 자기 고통과 하나가 된 정체성이 들어 있습니다. 그럴수록 고통은 점점 내 것이 되고 나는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해요. 하지만 부처님은 고통은 나가 아니라 조건의 결과일 뿐이라고 하셨습니다. 그 조건이 사라지면 고통도 사라집니다. 그걸 기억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괴로움에 붙잡히지 않아도 됩니다. 작은 실천 고통의 말 걸기. 다음에 감정이 올라올 때 이렇게 말해줍니다. 이 고통은 잠시 머물다 갈 손님이야. 지금 내 마음이 이런 상태일 뿐이지 내가 고장난 게 아니야. 이 다정한 말이 고통을 조금씩 풀어줍니다. 마무리 명상적 문장. 이제 눈을 감고 내 마음 안에 남아있는 괴로움을 조용히 바라봅니다. 나는 지금 괴로움과 나를 구분합니다. 이 감정은 내 일부가 아닙니다. 나는 지금 고통이 사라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받아들입니다. 괴로움은 머무르지 않고 흘러갑니다. 함께 고통이 사라질 수 있다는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겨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작은 깨달음이 큰 위로가 됩니다. 다음 명상에서 다시 만나요. 좋아요와 구독은 고요한 마음의 한 송이 꽃이 됩니다. 부처님 말씀, 고통의 소멸은 가능한가? 이 영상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현대의 언어로 풀어낸 마음치유 명상 시리즈입니다. 천천히, 조용히 함께 걸어봅니다. 1.
부처님 말씀 인용. 괴로움은 원인에서 생기고 그 원인이 사라지면 괴로움도 사라진다. 사성제경, 현대적 해석, 고통은 멈출 수 있다. 부처님은 삶은 괴로움이다라고 하셨지만 그 말에서 멈추지 않으셨어요. 진짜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. 괴로움은 사라질 수 있다. 그 방법이 존재한다. 이게 사성제의 핵심입니다. 삶이 괴로움으로 가득할지라도 그 괴로움은 이유가 있고 원인을 알아차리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즉, 고통은 고정된 것이 아니고 내가 평생 안고 가야 할 운명도 아닙니다. 삶의 적용. 나는 고통에 붙잡혀 있는가? 지금 조용히 자신에게 물어봅니다. 나는 이 괴로움을 영원할 거라 믿고 있는가? 나는 고통을 나의 일부로 삼고 있는가? 많은 사람은 말합니다. 나는 상처 많은 사람이야. 나는 원래 불안한 사람이야. 그 문장 속에는 자기 고통과 하나가 된 정체성이 들어 있습니다. 그럴수록 고통은 점점 내 것이 되고 나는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해요. 하지만 부처님은 고통은 나가 아니라 조건의 결과일 뿐이라고 하셨습니다. 그 조건이 사라지면 고통도 사라집니다. 그걸 기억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괴로움에 붙잡히지 않아도 됩니다. 작은 실천 고통의 말 걸기. 다음에 감정이 올라올 때 이렇게 말해줍니다. 이 고통은 잠시 머물다 갈 손님이야. 지금 내 마음이 이런 상태일 뿐이지 내가 고장난 게 아니야. 이 다정한 말이 고통을 조금씩 풀어줍니다. 마무리 명상적 문장. 이제 눈을 감고 내 마음 안에 남아있는 괴로움을 조용히 바라봅니다. 나는 지금 괴로움과 나를 구분합니다. 이 감정은 내 일부가 아닙니다. 나는 지금 고통이 사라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받아들입니다. 괴로움은 머무르지 않고 흘러갑니다. 함께 고통이 사라질 수 있다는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겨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작은 깨달음이 큰 위로가 됩니다. 다음 명상에서 다시 만나요. 좋아요와 구독은 고요한 마음의 한 송이 꽃이 됩니다.